<laughs> 여러분들 톨랜드로 오세요. 많죠? 여기 지금 이만큼 더 있는 거야 지금. 아, 톨랜드란다. 베르칸드로 오세요. <laughs> 아니 뭐 세든 뭐하든 사람이 많은 서버로 가야지. 그래야지 뭐 조금이라도 뭐 조금 더 얽히고 설키고 하지 않겠어? 안녕하세요, 원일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패치 전에 알아두면 좋은 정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월 삼십일일은 일월 중순에 라이브 방송에서 얘기했던 엄청나게 큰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었죠. 근거리, 원거리 마법 능력치 통합에 대해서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홈페이지 가시면은 요 소식을 클릭하시고 프로듀스 편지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쪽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줄 수 있고요. 밑에 제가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 능력치 통합이 이제 예정돼 있어요. 명중, 치명타, 강타, 적중이 적용되어 있고요. 모든 무기, 방어구, 장신구, 보조 능력치에도 전부 적용이 됩니다. 모든 무기, 방어구, 장신구, 보조 능력치에 적용되고요. 네. 그리고 추침을 포함한 특성 시 모든 통합 능력치를 변경됐습니다. 이제 명중, 치명타, 강타, 적중은 특정 강화 시에도 근거리, 원거리 나눌 필요 없이 모든 무기가 호환 가능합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어용 옵션, 미적용 스텝, 방어 인내 회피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다만 장비 스킬의 경우, 장비들의 고유 스킬 있죠. 뭐 아덴투스의 열정, 뭐 마인, 요런 통합 대상이 아니고요. 이렇게 특성이 있는데 근거리 방어를 감소시키는 요런 것들은 통합 대상이 아니고, 장비의 고유 컨셉이 있는 장비들은 통합 대상이 아니고, 세트 효과 역시 동일한 이유로 통합되지 않습니다. 크게 예를, 예를 들면은 대장군의 돌진장화의 세트 효과가 근거리 강타 적중이다. 이게 강타 적중으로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트 아이템들은 근데 예외로 뭐 몇 가지 일곱 종이 고급 망토, 고급 반지 요것들은 이제 저희가 이제 성장하면서 쓰는 거라서 크게 영향은 없을 거고, 저도 아직 차고 있는 어, 갓 아이템 소피아 루버트 루테인 세트의 반지 각 일 종들은 변경하기로 했답니다. 이것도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세트 아이템은 변경이 되지 않을 예정이지만 소피아 세트, 루버트 루테인 세트는 변경을 한다는 얘기 듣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 통합 관련해서 앞으로 이제 거래소 가격을 보시면은 근거리 강타, 원거리 강타, 마법 강타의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강화할 예정이 있으시다면 미리 구매해 두셔도 큰 문제가 없겠지만 저희 서버 주요 아이템들 가격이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이브 방송 때 많이들 <laughs> 얘기하시는데 저희들은 아직 비싸다고 좀 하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데 뭐 이렇게 싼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근거리 쪽이랑은 가격이 좀 차이가 나죠. 이게 통합이 되면은 모든 게 동일하게 이제 바뀌는 거니까 뭐 조금 더 가격 편차가 있겠지만 어 지난번에 보석 사태도 있다시피 뭐 선택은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어차피 저는 가격이 내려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강화할 예정이 곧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좀 기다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많은 분들이 이제 근거리, 원거리 마법 능력치 통합 관련해서만 신경을 쓰고 계시는데 저는 장검이다 보니까 저는 이 부분이 더 신경이 쓰였어요. 회피와 인내력 옵션 수치가 전반적으로 상향 조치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제 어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시청자분들이랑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들 이제 뭐 크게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저는 이게 가장 눈에 띄었거든요. 회피와 인내력 옵션 수치가 전반적으로 상향. 왜냐면은 그 명중과 치명타가 통합 능력치로 변경되는 만큼 대응되는 뭐 회피와 뭐 방어 수치를 올려준다는 거죠. 여기 밑에서도 보시면은 원거리 회피 같은 경우 통합 대상은 아니지만 수치 상향 조정. 그러면은 특성 쪽도 이제 수정이 된다는 거죠. 그죠? 좀 두리뭉실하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회피와 인내력 옵션 전반적으로 상향 예정입니다. 근데 얼마나 이미 장착한 특성도 변경을 할지, 그리고 기존의 고유 옵션으로 달린 회피와 인내력도 상향을 할지, 요즘 많은 분들이 회피만 하니까 인내력만 좀 더 상향을 할지, 같은 수치로 상향할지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향으로 변경 예정인 상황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주말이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강화를 하실 수도 있고, 주말에 가격이 좀 비싸니까 좀 지켜놨다가 다음 주에 할 수도 있는데, 요 인내력 회피가 얼마나 변경을 할지, 그리고 거래소에 있는 아이템들의 옵션들이 얼마나 바뀔지 확인을 하시고 저는 특성작을 좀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어, 아이템 방어 쪽 장비 구입도 이제 뭐 다음 주에 요게 이제 확정적으로 나온 후에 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왜냐하면 지금 막 회피작을 해놨는데 인내력이 이번에 옵션 수치를 올리는 게 많은 분들이 회피만 하니까 인내를 많이 올리면 인내 쪽도 이제 또 한번 더 볼 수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약간 좀 패치 전까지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한번 고민을 하시고 어, 패치 후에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피를 저도 세트를 맞췄죠. 근데 이제 인내력도 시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게 공개된 지 좀 오래됐어요. 열흘 정도 됐죠. 그때부터 이제 저는 이, 이거를 확인을 한 후에 뭐 따로 이제 방어 쪽에는 추가 투자를 거의 안 한 상황이거든요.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나와봐야 한다. 지난번에 보석 같은 상태, 상황도 있고, 또 패치 노트가 공개되면서 모든 장비의 옵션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통합적으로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올려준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나와봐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내일 중에 혹시나 패치 노트 전에 계획을 하신 분들은 조금 미뤄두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틀 패스를 이제 뭐 프리미엄 구매하신 분도 있고, 저는 무과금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별의 결정 포인트가 이제 오십 레벨 찍은 후에는 이렇게 일일 퀘스트로 이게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다빈치 별의 상점에 가셔서 지난달에는 요, 요거를 사가지고 요거를 거래소에 팔아서 루센트로 변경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루센트로 팔 수가 없게 됐죠. 추출의 불꽃은. 하지만 가격적으로 보면은 이거 하나에 오십오만 솔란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은 요 진실한 추출의 불꽃과 희귀한 추출의 불꽃이 가장 좀 루센트 가격을 보면 가장 싸기 때문에 이틀이 남았으니까 삼월 삼십일일 점검 전까지 뭐 요거를 잘 계산하셔서 추출의 불꽃, 남은 것들은 솔란트, 그리고 나머지 짜투리는 복구주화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요렇게 그렇게 구매를 하고 손해보는 부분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꼭 이거 안 사셔도 됩니다. 이런 액션 사셔도 돼요. 자, 이거 본인이 선택하는 거죠. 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이 티엘을 재밌게 즐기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